자, 대입 전형 수시 정시 요 내용들은 지금 현재 놓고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굉장히 복잡하긴 한데요. 우리한테 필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2028학년도 대학 입시 때는 지금 고3의 9월 모의평가가 9월 초에 치렀어요. 첫 번째 주 이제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시험 보는데 요게 8월 달로 바꾸겠다고 해요. 왜 바꾸냐고 봤더니 우리 수시 모집 원서 접수가 아마 이제 고2예요. 고3도 크게 고1도 크게 다르지 않을 텐데 9월 7일에서 11일 이렇게 9월 초쯤도 되잖아요. 이때는 9월 모평 시험을 보면 시험 결과가 아직 안 나와요. 3주 정도 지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보고 시험 결과 나온 거 보고 난 다음에 아, 수시 모집에 수능 최저 갖출 수 있을지 정시 모집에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을지를 알고 수시 지원을 하자로 바꾸겠다는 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고1 때부터 이게 달라지는 겁니다. 고2까지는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이런 일정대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12월 달에 수능 시험 성적 나오면은 12월 달에 수시 모집이 클리어돼 끝나고요. 그 다음에 정시 모집 원서 접수 이어지고 쭉 2월 달까지. 근데 여기도 보면 수시가 아까 제가 최대 몇 번 복수 지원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세요? 6번. 예. 일단 어머니한테 제가 상품 하나 드릴게요. 네. 어디 아방 베이커리 오늘까지 사용하는 빵이 맛있다는. 네. 정시는 몇 번이라고 그랬죠? 네, 여긴 상품이 없습니다. 네. 웃으시라고 그랬는데 안 웃으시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요. 이게 6번, 3번 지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복수 합격이 되잖아요. 복수 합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곳만 등록하고 나머지는 포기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수시 모집에서는 전문대학까지도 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문대학에 원서를 한 곳 냈잖아요. 근데 수시에 붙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전문대학에 등록하고 가야 됩니다. 이후 정시 모집은 4년제 지원을 못합니다. 그래서 수시 지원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시 모집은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크게 달라지는 것 없을 것 같긴 해요. 2026, 2027까지. 근데 우리가 치르는 2028학년도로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뭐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여전히 좀 중요하고 뭐 이런 것들이 대동소이하게 똑같이 가는 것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2027 모집 인원도 수시 정시가 지금 보니까 8대2 구조인데 요게 전체 모집은 이렇습니다만은 주요 대학만 놓고 보면 어때요? 57대 43이잖아요. 정시 모집 인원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경희대 이제 의대 정시 55명 뽑죠. 굉장히 많이 못 뽑는 것처럼 많이 뽑는 모집 단위도 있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6대 4 구조다. 주요 대학은 전국 단위는 8대 2 정도 구조다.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시 모집은 40몇만 명, 35만 명 정도가 이제 전체 4년제 일반 대학의 모집 인원인데 이 중에 27만 7천 명 정도가 이제 지원을 해서 수시 모집의 모집 인원이다. 놓고 보면요. 학생부의 교과나 종합으로 뽑는 게 23만 8천 명이니까 대략 어느 정도냐면 86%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도 논술 준비보다는 내신 준비나 또는 학생부의 비교과를 준비해서 가는 게 맞아요. 주요 대학을 놓고 보면 정시, 종합, 교과. 전국 단위로 보면 교과, 종합, 정시 이 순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도 다 마찬가지지만 저는 타겟 자체를 이렇게 두고 가는 게 틀리진 않았다고 봐요. 맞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뽑기 때문에 선발하기 때문에 이 시점이 고등학교 제가 1학년 과정에서는 내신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2학년 올라가면서 요걸 고민하는 타임이 올 거예요. 2학년 1학기 정도가 지나가면 야 이걸 계속 이렇게 교과나 종합이나 정시 순으로 갈까? 아니면 수능으로 돌려서 수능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면서 해놨던 종합이나 교과를 챙겨볼까? 이게 나중에 내신 보고 난 다음에 판단할 시기에 온 거예요. 고1 때부터는 이렇게 잘 안 돼요. 예, 이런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자, 전국적으로 보면은 뭐 8대2 구조인데 그 다음에 주요 대학만 놓고 보면 6대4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2027학년도에 보면 교과나 종합이나 논술이나 수능 이렇게 인원들이 몇 명인지 정리를 해놨습니다. 나중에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대는 논술 모집 안 해요. 서울대는 논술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교과 전형에 놓고 보면 교과 전형인데 이 교과 전형은 해마다 조금씩 달라져요. 2025, 26, 27까지 조금 달라지긴 합니다. 그래서 달라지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중요한 게 보면 이화여대 한번 보실까요? 보면 이제 요게 대학 1학년이고 지금 현재 고3인데 이게 뭐가 달라졌냐면 내신 전형이거든요. 근데 보면 교과로 100% 뽑다가 면접을 20%로 이렇게 2단계 해서 갔는데 이게 수능 최저가 없었어요. 근데 교과 전형 100%로 바꿨어요. 이건 내신으로만 선발하겠다는 거잖아요. 뭐가 달라졌냐면 수능 최저를 새로 신설해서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학마다 달라진 게 주고받고 하는 거죠. 면접 있으면 수능 최저 없어도 되는데 수능 최저 있으면, 그죠? 수능 최저가 있으면 면접을 안 봐도 되는데 수능 최저가 없으면 면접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둘 중에 하나는 해서 최저 기준 아이를 보고 뽑든지 아니면 수능이 이 정도 되면은 그만큼의 수능이 되니까 아이가 괜찮다고 판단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지금 요 말씀드렸던 거는요, 교과 전형이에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 관련되는 그 얘기들 주로 이렇게 부르죠. 지역균형, 뭐 학교 추천 이런 이름으로 부릅니다. 내신 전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면 달라졌다고 얘기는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핵심은 내신만 가지고 뽑는 데가 있지만 있기도 하지만 이게 교과 종합, 교과 종합, 뭐 교과 정성평가돼 있잖아요. 2027 6학년도 7학년도에도 벌써 이게 교과 전형인데도 내신만 가지고 줄 세우지 않고요. 학생부의 이수 과목이 어떤 걸 했는지, 선택 과목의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것들도 다 보고 뽑자라는 게 있고 수능 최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논술 전형은요 보면 대략 한 12,000명 정도씩 계속 뽑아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어진 게 아니고 주요 대학들은 다 이렇게 선발한다. 국가에서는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요. 해야 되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은 심지어 의대 같은 경우는 뭐 400대 1, 500대 1 막 이렇습니다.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자, 논술을 100%로 뽑는 대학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학생부의 교과 전형, 교과 반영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보니까 계속 바뀌어지는데 올해 고3까지가 거의 뭐 요지부동으로 그냥 많이 완화됐어요. 낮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27학년도 고2까지는 거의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낮추냐면 수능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텐데 수능 최저를 통과하게 되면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막 전혀 예상치 않았던 합격을 하게 되는 뭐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정시는요, 수능 공부를 잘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수능 공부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1학년부터 잘 안 되거든요. 왜? 다들 내신 공부하고 교과 공부하고 이러는데 나 혼자 앉아가지고 수능 공부, 기출문제 공부한다 그러면 사실 잘 따라가기도 쉽진 않지만 좀 이상한 눈으로 많이 바라보기도 해요. 그 사탐 런이 많이 생긴다는 거. 네. 근데 어떻든 간에 지금 2027학년도까지는 공통 플러스 선택의 마지막이잖아요. 교육과정에, 1호 개정 교육과정의 마지막 수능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사탐 런도 최고조에 달할 거고요. 시험 난이도도 어마무시하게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히려 더. 네. 뭐 8대2 구조 기억나시죠? 네, 수시 정시 전체적으로는. 이제 주요 대학 놓고 보면 서성한, 중경외시 뭐 이렇게 건동홍까지 보면, 홍수까지 놓고 보면 대략 모집 정원이 5만 명 정도 돼요. 전국에. 아까 기억나세요? 한 10만 명 정도 하면 인서울까지 들어가는 인원 뭐 이런 거죠. 근데 대략 5만, 수시 정시 5만인데 여기 보면 3대 2 정도 구조예요. 6대 4죠. 그러니까 수시와 정시가 수시 60%, 정시 40% 정도 된다. 그리고 선까지 그어서 인원 누개 합계 이렇게 좀 참고로 나중에 보세요. 네. 최근에 와서 경향 달라진 게 정시 모집은 다군이 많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가나밖에 없었어요. 주요 대학들이. 근데 이렇게 빨갛게 보시는 것처럼 다군 모집이 주요 대학 많아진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한 가지, 가군에 하나, 나군에 하나, 다군에 하나, 각 군마다 하나씩 원서 지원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서울대가 보면 여기 있잖아요. 그죠? 나군에. 근데 연고대는 서울대하고 같은 군에 없습니다. 왜? 스카이가 같이 있으면 대부분 공부 좀 하는 친구는 서울대를 지원하지 연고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고대는 항상 서울대하고 다른 군에 들어갑니다. 원래 서울대가 가군에 있었거든요. 나군으로 갔어요. 그때 연고대는 어떻게 해요? 나군에 있다가 또 가군으로 이사를 옵니다. 네.
그 다음에 영원 불면하게 서울대 동생 서강대라고 얘는 나군에 여전히 형 따라 있습니다. 왜? 얘들이 연고대하고 같은 군에 있으면 서강대를 지원하는 애들이 없어요. 다 연고대를 지원하지. 이런 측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좀 더 아래로 오면 무슨 소리야? 우린 가군에서도 선발하고 나군에서 선발하고 가나다 다 선발할게. 이렇게 가군에도 우리 대학 지원하세요. 나군에도 우리 대학 지원하세요. 다군에도 우리 대학 지원하세요. 이렇게 가나다에 다 나타나야만이 우리 대학 지원할 거잖아요. 한 군에 하나씩이니까. 그래서 아래를 보면 전부 다 그렇습니다. 지금. 네. 정시에서는요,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도 중요한데 지금은 보시는 대로요, 뭐 화작이냐 언매냐 미적분이냐 기하냐 이렇게 선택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선택이 다 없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사과가 또 갈라질 가능성, 요 반영 비율은 바뀌어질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거나 현재 고2까지 놓고 보면 수학의 반영 비중, 국어의 반영 비중이 수능에서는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떻든 뭐 국어, 수학, 영어가 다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수능만 놓고 보더라도 수학이 number 1, 그다음에 국어 넘버 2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어 아니고요. 뭐로 가야 되냐면 자연계열은 과학탐구로 가야 되고요. 인문계열은 뭐로 가야 돼요? 네, 사회탐구 또는 영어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영어는 등급을 반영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가지고 있는 영향력 자체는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7학년도 지금 현재 고2인데 2028학년도에 대폭 바꿀 걸로 예상되는데 이 성균관대는 보니까 가군, 나군, 다군의 정시 전형 방법이 다 달라요. 희한한 대학입니다. 그죠? 아이들을 많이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가군의 전형, 나군의 전형, 다군의 전형이 다 다른데 한 가지 핵심은 우수한 영역 순이잖아요. 국어, 수학 중에서 우수한 영역 순으로 비중을 준다는 거죠. 국어 잘하는 애든 수학 잘하는 애든 상관없이 이 비중대로 계산해가지고 높은 애들을 다 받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학 입장에서는 우선 지원 경쟁률을 높이겠다는 복안이 깔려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군, 나군, 다군이 다른 이유는 유리한 대로 와라. 우리 대학은 무조건 지원을 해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수능 준비를 하려면은 중요한 게 표준 점수하고 백분위, 요게 실제 대학 입시에서는 전형할 때 쓰이는데요. 등급도 최저 기준으로 쓰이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원점수예요. 이렇게 아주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학평도 고1은 시험 보잖아요. 90점 넘으면은 영어에서 1등급이고 80 넘으면 2등급이고 70 넘으면 3등급이잖아요. 그죠? 그 기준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국어도 90, 수학도 90. 그 다음에 국어도 80, 수학도 80 이러면 1등급, 2등급, 3등급이 나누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90, 80, 70. 그래서 원점수를 많이 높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수능 공부를 하려면. 또 다른 거는 원점수를 많이 높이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틀린 문항수의 개수를 줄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틀린 문항수의 개수 줄이기 뭐 이런 것이죠.
그다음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수학 미적의 기하나 과탐 지정하는 대학들이 거의 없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거국에서는 좀 많이 아직 살아있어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 근데 이것도 이제 우리가 시험 때는 이거 다 없어질 거잖아요. 지정이 없으니까 다 똑같은 수능 시험을 보는데 선택 과목이 어디 있어요, 그죠? 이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내년까지는 이렇게 한다라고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학 미적이나 기하에 또는 과탐에 가산점을 주는 게 많죠. 예, 왜냐하면 사탐 과탐의 벽을 다 허물어 버렸는데 그래도 야, 과학탐구 보면 우리 가산점 줄게 뭐 이런 거죠. 근데 지금 요 대학처럼요, 상명대나 서울여대처럼 수학이 미적이나 기하 보면 10%, 20% 이런 가산 주잖아요. 이게 두 자릿수로 가면서 10% 넘어간다 그러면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예 확통 보고는 들어갈 생각을 확 없애야 돼요. 네. 영어는요, 90점 넘으면 1등급, 80점 넘으면 2등급 이렇게 절대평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정시 모집을 할 때는요, 수능시험 성적만 잘 보면 되고 등급만 잘 받으면 되는데 경희대는 1, 2등급을 다 감점을 안 주고요. 또 어떤 대학은 감점이 굉장히 큰 대학이 있어요. 어디 있죠? 연세대 100점, 95점, 87.5, 75점 이렇잖아요. 이게 4등급까지 내려가게 되면 1등급에서 25점 빠지잖아요. 이거는 영어가 이 정도로 떨어지면 국어를 아무리 잘하고 수학을 아무리 잘하고 탐구를 아무리 잘하게 돼도 이게 극복이 안 됩니다. 반대가 있죠. 이 서강대는 쭉 가서 보면 5등급까지 95점이잖아. 영어 5등급 받아도 국어하고 수학 성적이 굉장히 높잖아요. 이걸 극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학마다 반영 비율이 달라진다는 거죠. 또 우린 2028학년도니까 내년에 나옵니다. 내년 4월 달에 나오는 자료를 좀 참고를 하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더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사는요, 뭐 우리나라가 아주 어수선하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한국에 크게 불만이 없으면 이 4등급 넘기는 아주 쉬워요. 절반 정도만 받아도 넘어가니까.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다음에 요거는 수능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하는 애들이 지금도 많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인서울에 있는 대학들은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둘 다 반영할 가능성이 높은데 자연계는 통합과학 반영 비중이 높을 수 있죠. 근데 지방 지역이나 또는 여기 수도권만까지 오더라도 통합사회 또는 통합과학 한 과목 반영이 굉장히 높을 수 있거든요. 이게 근데 어느 시점으로 봐야 되냐면 어쨌거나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수시 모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쓰일 거잖아요. 그죠? 둘 중에서 한 과목만 반영한다 그러면 두 개가 각각 3등급도 합이 6이잖아요. 두 개가 하나가 1등급이고 하나가 5등급, 이것도 합이 6이잖아요. 둘 다 똑같은 합이 6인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보면 아래 게 훨씬 낫죠. 왜? 하나 1등급인데. 그래서 영어 뭐 탐구 하나 해서 합이 3 이렇게 하면 얘 1등급에 영어 2등급만 하더라도 합 3이잖아요. 두 개가. 그죠? 이렇게 수능 최저 갖출 수 있으니까 이게 훨씬 나은 거죠. 그래서 그런 말도 저는 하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좀 지켜볼 때 통합과학 너무 어려워요, 안 돼요 그러면 아예 통합사회를 노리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한 과목만 해놔도 나중에 갈 수 있는 대학들이 좀 있을 거다.